자, 가처분 들어가겠습니다. 자, 갑과 을 사이에서 서로 이혼을 한다고 두고 보자고요. 자, 이혼을 했을 때 을에게 예를 들어서 재산분할 청구권이 있습니다. 또 그때 뭐가 있었다 그랬죠? 뭐도 할 수 있죠? 위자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양육비 관련된 채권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이 두 가지는 가처분과는 상관이 없었죠. 예, 돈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가압류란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오늘은 이 가처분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자, 이혼을 하는 데 있어서 자, 갑소유의 부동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갑소유의 부동산을 두고서 을이 재산분할 청구를 하는데, 이 소송을 진행하여서 판결을 받기 전 이제 갑이 병에게 재산을 넘겨버릴 수도 있겠죠. 소송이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빨리 팔아버려야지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병에게 넘어가기 전에, 부동산이 넘어가기 전에 을이 미리 갑에게 재산분할 청구권을 이유로 자, 가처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병에게 소유권이 넘어갔습니다. 가능합니까? 가처분을 한 상태에서 묶어놔 버렸어요. 그리고 갑과 병과의 매매계약을 하고 넘겨버렸습니다. 소유권 이전을 시켜버렸어요. 가능할까요?
아니.
네, 가능합니다. 여기까지는. 자, 가처분을 해놓을 수는 있어요. 자, 이전시키기 전에 미리 소유권을 묶어버렸어요. 처분 금지 가처분을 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갑과 병 사이에 매매계약은 약속이라 그랬잖아요. 매매는 약속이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을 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물권자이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습니다. 배타적으로 독점할 수 있는 권리도 있고요. 자, 그런단 말이죠. 가처분이 있기 때문에 병은 절대권이 아니고요. 상대적 소유권자라고 보시면 돼요. 누구한테만은 대항 못한다? 을한테는 갑이 대항을 할 수가 없습니다. 병이. 무슨 뜻인지 아시죠? 소유권을 넘길 수 있어요. 소유권자도 맞아요. 하지만 을이 나중에 미리 가처분을 얘보다 먼저 해두었고 소송을 통해서 승소를 했다. 그리고 이 가처분은 재산분할 청구권을 위한 채권을 보전하기 위한 거란 말이에요. 가등기처럼. 가등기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보전하기 위해서 가등기 해놓은 거잖아요. 이거는 말 그대로 재산분할 청구권을 보전하기 위해서 가처분을 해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권리행사를 했다. 그러면은 소유권은 병은 을에게 뺏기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선순위 가처분이 있는 물건도 입찰에 참여할 수 있어요. 내가 소유자가 될 수 있어요. 근데 그 다음이 문제라는 거예요. 재산분할 청구 소송을 했는데 갑이 승소했어요. 얘는 패소했어요. 너 말이 틀리다. 이러면은 가처분이 이제 껍데기 가처분이 되겠죠. 그렇죠? 하지만 을이 승소하면은 얘는 날아간다. 이제 이해가 되셨어요? 그렇게 봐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 한 가지. 우리는 경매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알아야 될 것은 이 가처분을 해두고 나서 주구장창 계속 가처분을 등기부에 기입해놓고 가지고 있다고 하면 이 갑한테 너무 가혹하지 않나요? 10년이 지나든 20년이 지나든 계속 묶어둘 수 있다 그러면 너무 가혹하죠. 그래서요, 우리 민법에서 그래서 이제 우리 기간 제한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을한테 10년이란 기간을 줍니다. 가처분 등기를 한 때로부터 10년 내에 소송을 제기하지 않으면은 권리는 박탈당합니다. 10년 내에. 뭐랑 비슷하죠? 소멸시효 생각나시죠? 예. 권리에 잠자는 자 보호하지 않겠다. 등장하죠? 예. 예를 들어서 가처분이 있는데 이게 10년이 지났어. 그럼 현장 조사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예. 왜? 권리 행사를 했는지 안 했는지, 소를 제기했는지 안 했는지. 그리고 10년 동안 소를 제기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이 가처분은 껍데기 가처분이기 때문에 내가 경매로 낙찰을 받고, 예, 소 제기하고 말소 청구하면 됩니다. 껍데기라는 거 증명받고요. 이해되셨죠? 네. 그런데 말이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야, 10년도 너무 길다. 10년도 너무 길다. 해가지고 2002년도 민사집행법이 만들어지면서 기간이 줄어들었습니다. 5년으로. 가처분을 한 때로부터 5년 내에 권리 행사하지 않으면 소제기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소멸한다. 보호하지 않겠다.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2002년도 전에 가처분은 10년입니다. 10년. 2002년도 민사집행법이 만들어진 때로부터의 선순위 가처분은 5년입니다. 그렇게 하다 또 시간이 흘렀어요. 또 시간이 흐르다가 언제? 5년도 너무 길다. 5년도 너무 길다. 그래서 05년도부터는 3년으로 바뀌었습니다. 3년. 3년 내에 가처분을 한 때로부터 3년 내에 권리 행사하지 않으면, 소제기하지 않으면 권리는 박탈당한다.
채권에 따라서 소멸시효가 3년도 있고 5년도 있고 10년도 있고 막 그랬다 그랬죠? 20년도 있어요. 예, 3년, 5년, 10년 다 나왔죠?
네.
예, 여기서는 이제 3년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05년도 이후의 가처분은 3년이네요. 3년이 지났나 안 지났나 그걸 조사해 보면은 내가 껍데기 가처분이라는 것을 증명받고 말소 청구해버릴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것도 현장조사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등기 물건처럼 현장조사 가서 녹취 키고 물어보는 겁니다. 왜 가처분 하신 지가 꽤 되셨는데 왜 권리행사 안 하셨습니까? 그럼 다 얘기가 나오겠죠. 그럼 내막을 알게 되겠죠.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사를 하시면 되고, 여기서 전제가 한 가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예전에 등기 설명드릴 때요. 등기에는 종국 등기와 그리고 예비 등기가 있다 그랬죠. 예비 등기에 뭐가 있다 그랬어요? 가등기와 예고등기 있다 그랬어요. 근데 예고등기가 폐지됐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예고등기는 과거에 소송을 알리는 수단이었습니다. 경고를 하는. 말소 청구 소송. 말소. 그래서 예전에는 아직도 있는 물건들이 있어요. 갑구에 대한 예고등기. 그럼 소유권 말소에 관련된 소송이에요. 내가 낙찰받고 나서 소유권이 말소돼버리면 뺏겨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을구에 있는 예고등기는 상관없잖아요. 소유권이랑. 근저당권 말소해야 된다 싸우는 거 신경 안 써도 돼요. 그쵸? 말소가 되던지 말던지. 그래서 예고등기 갖다 따졌는데 이젠 예고등기 이 소송이 우리가 지금 배우는 가처분으로 나옵니다. 이제는 가처분을 해놓습니다. 소송 중이라는 것을. 이게 없어지고 가처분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리고 가처분이 있다. 그럼 무슨 소송 중인가 확인을 해야 돼요. 이 말을 이제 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요. 이건 개념 정리였고 진짜 중요한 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후순위 가처분이면 신경 써도 돼요? 안 돼요? 신경 안 써도 되겠죠?
네.
말소된다면서. 근데 언제나 원칙이 있으면 예외도 있는 법입니다. 원칙만 있는 건 없어요. 예외입니다. 후순위 가처분이에요. 후순위 가처분은 원칙적으로 전부 다 말소가 됩니다. 말소 기준 권리보다 후순위이기 때문에. 하지만 소유권 말소 청구에 대한 소송일 때는 후순위라도 말소되지 않습니다. 마치 예고등기처럼. 이해되셨어요? 네. 이건 후순위라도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두 번째, 건물 철거 소송.
후순위라도 말소되지 않습니다. 이 두 가지는 후순위라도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보는 지지옥션 같은 경우에는 소유권 말소 청구 소송일 때는 지지옥션에서 알려줍니다. 알고 있으면. 예. 우리가 보는 지지나 굿옥션이요, 초보자들 안 봐요. 우리 전문가들이 보는 정보 보고 있는 건데 나타납니다. 이게 중요해요. 이 두 가지는 위험하다. 근데 이게 또 돈이 돼요. 예전에 예고등기도 특수물건이었기 때문에 예고등기만 공략하는 전략들이 많았어요. 근데 가처분으로 이제 갔잖아요. 그럼 가처분 안에서 그 전략들이 그대로 지금 살아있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이제 좀 리스크성 게임이기 때문에 내가 잉여자산이 많고 적고의 차이예요. 근데 나중에 잉여자산이 많으면 굉장히 할만합니다. 소유권 말소 청구 소송. 말소 청구 소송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우리